아, 잠깐만. 이거 반격이 의미가 없잖아. 생각해보니까 그렇네. 반격이 의미가 없네. 한플랑 어디갔어? 한플랑, 한플랑. 이거 맞으면,
말로는
아이고, 이걸 또 정지를 눌러버렸네. 안 될 걸 알면서도 하는 게 탑이다.
무섭단다.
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.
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. 전부 조각내줄게.
이 창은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.
蹂躙を開始しんす。最後に残したお言葉はありま せんか？
아마 죽지는 않을 거야, 한 방에. 뭐야, 왜 한 방에 죽어?
슬슬 사라져주겠네.
そろそろ準備もできましたかい？
우스운 장난이구나.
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? まあもうクタクタでありんすか？
당신의 삶은 이곳에 오기 위한 과정이었을 뿐이에요.
아, 이거 어째 봉인 걸면은 들어가는데 괜히 반격 안 가져왔나?
악연을 끝낼 때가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
잔인한 진실인 법이죠.
내 너에게 귀한 은총을 주지.
자, 내가 친히 하사하는 축복이다.
어디 가요?
보지 마. 다 베어버릴 수밖에.
어리석군. 이곳에 빛은 없다. 있는 건 절망과 미련이다.
역시 눈치 없네요. 훌륭한 미끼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죠.
환.
선사할 것은 파멸.
부탁하지.
전 아직 휴가라고요.
이기긴 했는데 신누나가 없네 이제.
이제 가도 괜찮죠? 휴가는 끝나지 않았거든요.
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. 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.
감히 날 가로막아? 정비는 해뒀으니까 한계까지 달려봐. 같이 달릴 사람을 찾나? 거들어줘.
갈게요. 얌전히 비켜줄래요? 소용없어요. 이미 다 잡은 물고기인걸요?
공포는 지배를 낳지.
오붓한 시간을 방해하다니.
이 검이 피를 원하고 있어.
자식이! 제가 되어라.
이리 오세요.
내가 왔다.
빈트. 아직이에요.
아이 페이라님, 그걸 쳐맞으면 어떡해요?
내 세계는 통했다는 건가?
아 정말이지 진짜.
쓸모는 다했으니 이제 잠들어도 좋아.
내가 나설 차례인가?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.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?
蹂躙を開始しん。これから一方的に楽しませてくんなましな。
이런! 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.
애송이는 안 좋아해서.
この程度でありんすか？
오른쪽, 다음은 왼쪽. <laughs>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?
넉넉하지 말라고.
이거 왜 벨리안이 공격력이 높냐?
승리가 코앞이네.
이거 뭐하는 새끼야?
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? 다쳐도 나는 모른다.
모르트 신이라고?
제법이구나. 제법이야. 미물이여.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니라.
피날레 곡은 비탄과 절망의 앙상들입니다.
어디 가요?
음을 더해보자.
얌전히 비켜줄래요? 모르나요? 제 손바닥 안 되는걸?
내가 네 곁에 있어.
자, 전 아직 휴가라고요. 제 거라고요.
재미있겠어. 마음에 들어. 괴로운 그 표정.
걸 먹으면 이빨이 다 부러질까?
네가 올 줄 알았어. 넌 항상 내 곁에 있으니까. 우리 오늘은 뭐하고 놀까?
간다!
도와주세요.
위험하대도 말도 안 먹으면 이빨이 다 부러질까?
이런, 여기 정성을 다해 구웠어요. 소용없어요. 이미 다 죽은 물고기인걸요?
가거라!
아, 정말이지.
그 꼿꼿한 머리를 땅속에 처박아주지. 빨리 집으로 돌아가거라. 자고로 해충은 때려 죽여야지.
귀여워. 다 같이 가요. 갈게요.
그 편은 아니네.
뭐하느냐?
이러면 충분히 할만한데?
자고로 해충은 때려 죽여야지.
어차피 얘네는 엘비라만 때리거든?
맛있어 보이네.
당분간은?
죽는 게 소원이야?
이거 한 플랑만 빨리 잡으면은 충분히 할만해.
할머니가 돼도 우린 친구지? 간식 시간이에요.
신나, 네가 왜 여기 있느냐?
억지로라도 데려가겠다. 너 정도면 이 정도 힘으로 충분하겠지.
아직 살아있었네?
힘을 모아야 잘 보거라. 이런 알레시아, 잘 보거라. 빨리 집으로 돌아가거라. 하! 너 정도면 이 정도 힘으로 충분하겠지.
귀찮아.
이겼다.
이건 몰랐지?
2승 1무? 살짝 아쉽긴 한데 나쁘진 않아.
저도 다 같이 가요.
다 같이 가요.
미숙하구나. 위험하대도 말도 안 듣고. 말로 이상 듣지 않는구나.
그래, 이거 모르트 썼으면 졌다니까?
발버둥 치는 모습이 재미있었어.
모르트가 속도가 느려서.